우리가 여러분 그 뭐죠? 그 강의를요, 짤막짤막하게 올려놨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 한번 보시는데 좀 편할 거예요. 자기가 부족한 것만 봐야지, 내가 보고 싶은 데만 봐야지, 처음부터 강의를 다 막 들을 필요 없잖아요. 내가 이중매매 모른다 하면 이중매매만 봐야지, 104조 다 아는데 글로 봐도 되는데 그걸 강의 듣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시간 없어가지고. 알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다 가지고 계시나요? 중개사법 여기 정리, 저 학생분이 정리한 거니까요. 제가 봤을 때 여러분 그 선생님 그 암기 코드하고 똑같고 그러니까 편하지 않을까. 또 한 거, 또 하나가 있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직 안 가져왔대요. 일부러 아직 안 가지고 오신 건지 어쩐지. 그래서 내일 가져오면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복사하기가 좀 그러니까요. 파일을 저한테 주면 학원에 보내주면 학원에서 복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법이 저분이 계시는데 가지고 있는데 공법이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원래 이제 그 뭐죠? 요약집은 메가네드 걸 쓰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요약집이 너무 너무 거기 있게 잘 나와가지고요. 도저히 쓸 수가 없어요. 아마 그래서 여러분 고합 선생님이 혹시 기본서를 한단 말 했었나요? 공시를? 5월달, 6월달 기본서를 한다고 그랬어요? 뭐, 그렇게, 어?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원래 고합 선생님이 거기 요약집을 썼는데, 요약집 파일이 바뀌어가지고 다른 데 거. 그러니까 우리 지금 세포 선생님이 어제 오신 분, 그분하고 고합 선생님이 거기 요약집을 썼는데요. 그 요약집이 다른 걸로 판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약집을 보기가 너무 요약집이 거기 잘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보기가 약간 무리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해가지고는 공부가 무리가지고 요약집을 따로 그냥 다시 달라고 그랬어요. 전부 다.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내일 여러분 공법이죠. 공법은 이적 선생님이 보내왔는데요. 글씨를 크게 가지고 잘 되어 있는데, 그래서 내일 일단 이걸 가지고 잠깐 내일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날까지 하고, 그래서 어제 갑자기 책이 안 와가지고, 원래 책이 왔었으면요, 그걸 써야 되는데 책이 안 와가지고요. 그 책을 뭐죠? 주문을 캔슬했거든요. 그래서 출판은 해가지고 다시 만들려면 ISBN하고 뭐 국립도서관하고 뭐 왔다 갔다 해야 될 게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게 책을 판매를 하려면 그냥 판매를 못 하게 돼 있어요. 뭐냐면 이게 다 있어야지만 판매를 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인터넷 판매가요. 그래서 요약집을 이게 쭉 봤더니요. 여러분 전번에 그 이동쌤 요약집 하나 있었었죠. 거기는 좀 이렇게 작게 작게 돼서 보기가 좀 힘들게 됐는데요. 지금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 내가 내용을 모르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이적 선생님 요약집은 이렇게 조그만 100, 이거 조금인 거죠. 그것도 아마 그것도 100 몇 페이지였죠? 이것도 170페이지인데요. 글자가 좀 커가지고 170이니까요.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여기가 지금 보니까 글자 포인트가요, 11포인트 같아요.
그때 그 포인트가 10포인트 좀 넘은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여기는 보니까는 내용을 좀 이렇게 O다 X다 이런 것이 없이 그냥 길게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요. 쭉쭉 써놓은 거 있잖아요. 요약집은 아주 기본서처럼 읽기가 쉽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그 1월, 2월 달에 보면은 좀 그 뭐 나눠드린 거 있죠. 그 계속 강의하면서, 예, 뭐 이렇게 강의 시간에 선생님 나눠주면서 강의했었잖아요. 요약하는 거. 그런 것들이 여기 지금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걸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이 요약지를 보는 것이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크게, 그거하고 크게 차이가 많이 있는 것은 아닌데 설명들을, 그 외의 것들 설명들을 자세하게 해놔가지고요. 그래서 아마 잘은 모르겠는데 책을 봤더니 그때 그 해준 나눠드렸던 것하고 내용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공법을 보기에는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공시법은 고압 선생님 것으로 그냥 하시고 하고, 그 다음에 세법은 그 선생님 거 가지고 하고요. 이렇게 하도록 따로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웬만하면 다른 게도 요약집이 다 똑같은데요. 그러려면 어느 정도 이렇게 레벨이 있어야지 서로 그 사람 요약지 쓰면 그 사람 거 믿을 만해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못해가지고요. 아무튼요, 요약집을 다시 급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이렇게. 자, 법률 해석이라고 되어 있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법률행위 해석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법률 해석은 결론만 얘기를 해요. 아니, 저 길게 얘기하면 아무 필요가 없으니까요. 먼저 이제 우리가 의사와 이렇게 표시가 일치하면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의사 표시가 일치하지 않을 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럼 의사 표시가 일치하지 않을 때 중요한 것은 표시죠. 이 표시를 유효로 볼 것인가, 표시를 무효로 볼 것인가, 이 말이죠. 표시를 유효로 본다. 이것을 무슨 주의라고 한다? 표시주의라고 하고요. 표시를 무효로 보는 것을 무슨 주의라고 한다? 의사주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표시를 유효로 보면 표시주의, 표시를 무효로 보면 의사주의죠. 표시주의는요, 뭐대로 효력이 있다? 표시대로 효력이 있죠. 그래서 표시주의는 누구의 입장에서? 상대방의 입장에서요. 표시행위의 객관적 의미를 합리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고, 의사주의라는 것은 누구의 입장에서? 표의자의 입장에서 뭘 한다? 효과의사죠. 효과의사, 주관적으로 판단을 한다, 이런 말이죠. 이렇게요. 그럼 여기서 효과의사라고 되어 있죠? 효과의사. 그럼 여기 효과의사고 여기 뭐죠? 표시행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 효과의사는 내심의 효과의사, 이렇게요. 내심의 효과의사. 다른 말로 뭐다? 진의, 이렇게 되어 있고요. 표시행위라고 되어 있죠? 표시행위는 뭐라고 한다? 여기요. 표시상의 효과의사, 표시상의 효과의사.
효과 의사, 그 다음에 표시 행위로부터 추단되는 효과 의사 이렇게요. 이게 같은 말이죠. 같은 말 이렇게 표시하고 같은 말이고 의사하고 같은 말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우리가 항상 이 의사주의를 다른 말로 뭐라 한다? 자연적 해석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표시주의를 뭐라 한다? 규범적 해석이다. 이렇게 같이 연결되죠. 그 다음에 이 의사주의 자연적 해석은 상대방이 없을 때요. 상대방이 없을 때 그런 거죠. 언제나 의사주의요. 상대방이 없으면 상대방이 있다 할지라도 예외적으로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건 이제 우리가 좀 이따 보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의사주의 표시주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연적 해석과 규범적 해석에 의해서 일단 법률행위를 성립을 시켜. 성립. 법률행위 성립을 해. <coughs> 그 다음 <coughs> 자연적 해석이요. 성립하고 난 후에요. 후에 뭐가 있다? 틈. 틈이나 간극이 있죠. 이 성립하고 난 후에요. 틈이나 간극이 있으면 이 틈이나 간극을 메워야 되잖아요. 메우는 것을 하는 것을 뭐란다? 이것을 무슨 해석을 한다? 보충적 해석이다. 이렇게. 보충적 해석은요. 누구의 입장에서? 제3자 법관의 입장에서요. 당사자의 가정적 의사를요. 가지고 해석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정적 의사를 해석하는 것이 바로 뭐냐? 일부 무효 법리요. 일부 무효. 다른 말로 뭐가 있다? 무효 행위의 전환이요. 무효 행위의 전환. 이렇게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시죠. 가정적 의사, 그것은 일부 무효하고요. 무효행위의 전환, 무효 이렇게요. 두 가지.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란다? 보충적 해석. 그래서 무효행위의 전환하고 일부 무효는 가정적 의사를 가지고 해석하죠. 그래서 전에요, 행정고시 시험에 뭐라고 나와 있냐? 법률행위 해석과 관련이 없는 것. 그래가지고 1번 일부 무효, 2번 무효행위 전환, 3번 어쩌고저쩌고 나왔단 말이죠. 그런데 일부 무효와 무효행위 전환은 가정적 의사를 가지고 해석을 하죠. 이것은 보충적 해석과 연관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요, 좀 생뚱맞긴 한데 일부 무효와 무효행위 전환은 법률행위 해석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자연적과 규범적 해석에 의해서 법률행위를 성립시키고, 성립하고 난 후에 틈이나 간극이 있으면 보충적 해석하는데, 이 틈이나 간극은 단독행위에서 많겠어요? 계약에서 많겠어요? 그래서 뭐다? 주로 계약에서 보충적 해석을 하는 거예요. 주로 계약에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보면요. 우리 이제 상대방이 있는가 없는가가 아주 중요해요. 상대방이 있느냐 없느냐 이 말이죠. 그럼 상대방이 있다, 상대방이 있다, 없다 그러면요. 이것은 무조건 이건 법적 법칙은 의사주의, 자연적 해석이니까요. 상대방이 있다, 원칙은 무슨 주의다? 원칙은 항상 우리가 상대방이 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의사 표시가 일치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치하지 않을 때는 원칙적으로 무슨 주의다? 표시주의다 이 말이죠. 표시주의. 그런데 예외적으로 무슨 주의다? 의사주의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의사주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107조 1항 단서.
그 다음에 108조 이 말이죠. 108조. 107조라는 단서는 뭐죠? 상대방이 뭘 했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108조는요, 통정 허위 표시 이 말이죠. 상대방과 표의자의 의사가 뭘 했다? 일치했다, 합의했다, 합치를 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있는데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잖아. 그러면 일단은 무조건 표시로 가는 거죠. 그런데요, 상대방이요, 표의자의 의사를 알았거나 두 사람의 의사가 일치하죠. 그러면 무슨 주의다? 의사주의. 의사주의는 뭐가 무효이다? 표시가 무효다 이 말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서 오표시 무효 원칙을 보죠. 오표시 무해의 원칙을 봐. 표시를 잘못했는데 해가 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럼 여기서요, 갑이라는 사람하고 여기 을이 있죠. 을은요, X 토지가 있고요, Y 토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갑하고 을이 있으면 을이 지금 상대방이 있죠. 상대방이 있으면 원칙적으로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지 않으면 무슨 주의죠? 표시주의죠. 여기 X 토지에서 두 사람이 합의를 했죠. 합의를 했으니까 합의는 무슨 주의다? 의사주의죠. 의사주의는 뭐대로 되어 있다? 의사대로 뭐가 무효이다? 표시가 무효이다. 의사주의는 X 토지에서 계약이 성립하고 Y 토지에 대해서는 무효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요, 두 사람이 X 토지에서 계약을 체결하기로 합의를 했는데 실수로 Y 토지로 등기한 거예요. 등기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을은 소유자다 아니다? 소유자가 아니다. 누가 소유자다? 갑. 갑이 소유자다 이 말이죠. 갑이 소유자. 갑이 소유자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요, 여기 을이죠. 을이 소유자가 있는데 을이 이것을 병한테 처분해요. 병한테 Y 토지를 등기를 해요. 그럼 이 등기는 공신의 원칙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요. 내 앞에 있는 등기가 무효면 이 등기도 무효가 되죠. 무효. 그래서 을의 등기와 병의 등기는 무슨 대상이다? 말소. 말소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Y 토지에 대한 소유자는 누구죠? Y 토지에 대한 소유자는 갑이죠. 그래서 갑은요, 이 병한테 Y 토지에서 뭘 한다? 진정명의회복. 진정명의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무슨 등기? 이전 등기를 갑이 청구할 수 있죠. 누구한테? 병한테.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여기 의사가 X죠? 표시가 뭐다? Y다. 이런 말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을하고 이렇게 갑하고 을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갑하고 을하고는 X 토지에서 계약이 성립했죠? 그러니까 을은요, 갑한테요, X 토지에서 뭐를 청구한다? 등기를 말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무슨 토지에 대해서? X 토지. X 토지에 대해서 등기를 청구하죠. 그래서 등기 청구해서 을 앞으로 등기하게 되면 을은 뭐가 된다? 소유자가 되는 것이죠. 문제는 뭐냐면 착오를 이유로 착오를 이유로 X 토지하고 Y 토지를 취소할 수 있는가? 취소할 수 있는가? 이게 문제죠. 취소할 수 있는가 없는가? 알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X토지에서 매매계약 성립을 했죠. 우리가 착오는 뭐죠? 의사와 표시의 불일치로 그 불일치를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 모르고 있죠. 모르고 있는 게 착오인데 여기는요, 의사 표시가 일치하죠. X토지. 그러니까 취소를 못하죠. 착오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여기 Y토지는요, 우리가 착오가 되려면 우리가 첫 시간에 했었죠. 일단 법률행위가 뭐하고 난 다음에 성립하고 난 다음에 효력의 문제죠. 그런데 갑하고라고는 Y토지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계약을 체결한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없으니까 착오의 문제가 나올 수 없죠. 그러니까 X토지든 Y토지든 착오를 이유로 할 수 없다. 취소할 수 없다. 이렇게. 알겠죠? 둘 다 취소를 못하는 거야. 이것을 뭐라고 표현한다? 오표시 무효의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한 가지 이제 보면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법률 행위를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당사자가 기도하는 목적, 사실인 관습, 사실인 관습, 그 다음에 임의 법규, 임의 법규, 그 다음에 신의 성실의 원칙, 신의 성실의 원칙, 이렇게. 성실의 원칙, 이렇게. 이것을 신의칙이다, 이렇게 얘기해. 자, 신의칙을 뭐라 한다? 이렇게. 신의칙을 뭐라고 얘기해요? 그것을 고려의 명제다, 이렇게. 고려. 2조 조선시대 뭐 고려 얘기 아니고, 우리가 여러분요, 이번에요, 대천 거기 무슨 뭐 횟집에서요, 퇴직금을요, 6년분의 퇴직금을요, 1,000원짜리 갖다 놓고 세가지고 여기서 6년분 퇴직금을 세가지고 가라고 이렇게 했죠. 760만 원 가는 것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은 퇴직금을 주긴 줬죠. 퇴직금을 주기는 줬는데 이 사람은 자신의 의무를 이행을 할 때 상대방의 이익을 고려한 것이에요? 고려하지 않은 것이에요? 고려하지 않았죠? 그것을 고려해야 하지 않았다. 신의성실 원칙에 위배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요, 나중에 무슨 조선이라든가 A인가 채널 A인가 뭐 이런 데 보면 변호사들 나가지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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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렇게 하는 것은 신의칙에 올바르지 맞지 않죠. 뭐 이런 말 한단 말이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권리를 행사하거나 의무를 이행을 할 때는 신의성실의 원칙, 즉 상대방의 이익을 고려하면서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보면 손님 중에서 진상 손님들이 있어 없어? 있죠. 자기가 돈 내놨다고 자기 멋대로 식당 가서 막 소리 지르고 막 물면서 하는 사람 있죠. 아, 내 돈 놓고 내가 여기서 술 마시는데 누가 뭐라 하느냐. 그건 아니죠. 자기의 것을 행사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이익도 뭐를 해야 돼? 고려하면서 해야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그것을 얘기하죠. 자, 임의법규는요. 임의법규가 뭐가 임의법규죠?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와 관계 있다 없다? 없다. 임의법규. 자, 사실은 관습 뭐냐? 그냥 관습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보면 우리가 이제 관습법하고 관습이라고 하는 것이 있단 말이죠. 여기가 관습법하고 법, 그 다음에 사실인 관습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 이 말이죠. 관습이요. 여기서 보면 사실 관습법이 뭐죠? 일정한 관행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법적 확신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정당성과 합리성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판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말을 했어요. 예전에는 성년 남자만 종중원이 됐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양성평등이고 여성의 지위가 많이 상승이 돼가지고 요즘은요, 여자가 남자를 잡아먹잖아요. 그러니까요, 남자만 종중원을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성년 남자 여자는 성년만 되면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고 모두가 다 종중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헌법을 최상위 규범이라는 전체 법질서의 정당성과 합리성을 갖게 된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법적 확실한 거 뭐냐? 그것을 대법원이 인정을 해야 돼. 그걸 법이라고. 그게 뭐가 있죠? 대표적인 게 분묘 기지권이 있고 관습법상 법정 지상권이 있잖아요. 인정하지 않는 게 뭐가 있다? 온천권, 사도통행권, 공원이용권, 글 뭐죠? 또 뭐가 있죠? 미등기 건물의 양수. 이것을 인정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걸 법적 확신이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일정한 관행이 반복돼야 돼요. 그래서 이게 갖추면 법이고, 관습은 그냥 관행은 있는데 법적 확신이 없고 정당성과 합리성도 없는 것을 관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습은 뭐죠? 그 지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이런 보면요, 가장 힘든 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디나 지역적인 색채가 강한 곳이요. 지역적인 색채가 강한 곳에는 뭐도 안 돼요. 외부인들 와가지고 뭐 하려고 하면 안 돼. 왜냐하면 그 사람들 똘똘 뭉쳐가지고 뭐 모임한다거나 뭐 하면 꼭 거기만 가죠. 맛이 있고 없고 떠나가지고 먹고 나와서 욕할 망정 일단 거기를 가. 왜요? 나중에 길거리 만났을 때 체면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지역적인 색채가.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 만들어도 못 가는 거예요, 거기는요. 그러면 거기를 갔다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쳐다보죠, 누군가가. 저 사람 저기 갔네. 그러면요, 이거 아무것도 안 되지. 지역적인 색채가 강한 데는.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 관습이나 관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역적인 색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그 룰에서 사는 거잖아요. 사실 그것이 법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란다? 뭐냐? 관행, 어떤 풍습, 습관 이런 것들이 더 법보다 더 먼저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해결할 때 먼저 뭘 한다? 봐봐. 기도하는 목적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목적, 당사가 원하는 목적. 목적이란 말은 의사의 일치란 말이죠. 일치하는 의사들은 무슨 주의? 의사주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약속을 해서 둘이, 우리 둘이 약속을 해. 아, 우리는 신의성실 원칙으로 합시다. 그럼 그대로 가는 거죠. 우리는 법, 민법, 법대로 합시다. 그럼 법대로 가는 거죠. 순서에 관계없이 일치한 대로 가는 거죠. 그런데 의사표 일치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아무 말도 없고 일치하지 않아. 그러면 관습으로 먼저 해석해봐. 그 문제를. 관습으로 해결 안 돼. 그러면 법으로 해결을 해. 그래도 안 돼. 그런데 법관은요, 거기에 해당하는 딱 법이 없다고 해서 재판을 거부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럼 법관은 어떤 헌법 103조에 의해서 법관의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해야 돼요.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법적인 상식이라든가 이런 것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죠. 알겠죠? 그게 바로 뭐다? 신의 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판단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순서가 뭐다? 목사, 임, 신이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제 이건 법이니까 법은 누가 입증한다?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하고 법이니까 이건 법이 아니고 그냥 풍습이니까 당사자가 입증을 하는 것이고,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만약에 경험 법칙이다. 그럼 경험 법칙이란 말은 무슨 말이죠? 법칙이란 말은 법이란 말이죠. 이런 봐봐. 물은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죠. 그걸 자연 법칙이잖아요. 이건 법칙인데 이런 것까지도 법에다 쓰면 안 되잖아요. 그럼 법이 얼마나 두꺼워지겠어요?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일종의 법칙처럼 적용되는 것, 이런 것들이면 이것은 뭐란다? 법하고 똑같으니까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뭐 우리 시험에요, 뭐 12회인가 이제 아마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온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어떻게 한다? 우리가 법률의 해석이라는 것은 어떻게 한다? 먼저 당사자가 기도하는 목적, 의사의 일치. 그것이 없으면 뭐로 한다? 법하고 사실인 관습하고 누가 더 빠르다? 사실인 관습이 빠르다. 만약에 두 사람의 의사가 일치한다, 일치한다. 그럼 뭐대로 간다? 일치한 대로. 일치하지 않으면 뭐대로? 관습. 그 다음에 임의법규. 이런 순서. 그 다음에 법률 해석을 1심 법원이 있고, 그다음에 2심 법원이 있고, 3심 법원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1심보다 지방법원이라고 하고요. 2심을 뭐다? 고등법원이라고 하고, 3심을 대법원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이 대법원을 뭐란다? 법률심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것을 뭐란다? 상고심이다. 이렇게 얘기해. 고등법원을 뭐하고 지방법원을 뭐란다? 이것을 사실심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이제 법률행위 해석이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할 것인가 이 말이죠. 이 법률행위 해석을 사실의 문제로 본다 한다면 상고할 수가 없겠죠. 해석을 법률의 문제로 본다고 하면 뭐 할 수 있다? 상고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다시 우리가요, 대법원은 법에 대해서 법의 해석을 똑바로 했는지 법의 적용을 똑바로 했는지 이것만 보는 거예요. 사실은 뭐냐? 갑이 을을 살해했냐 안 했냐 하는 것은 사실의 문제이고, 이 살해를 할 때 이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우리가 가끔 가다 보면 그 사람이 죽으려고 하니까 내가 도와줬을 뿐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거 촉탁살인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 내가 이 사람을 직접 죽이진 않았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촉탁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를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해석이 잘못됐을 때 대법원에서 달리 또 해석할 수 있어. 그걸 법률심이라고 그래요.
알겠죠? 그렇지 않고 사실은 죽였냐 안 죽였냐 이것만 따지는 거죠. 그걸 사실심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의 문제면 상고할 수 없죠. 대부분 못 가요. 사실의 문제는 법률의 문제일 때 상고할 수 있어. 그래서 법률의 해석을 뭐라고 한다? 법률의 해석을 법률의 문제로 보면 뭐 할 수 있다? 상고할 수 있다. 그런데 법률의 문제가 아니면 상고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이제 법률 해석이고, 법률 해석에서 우리가 몇 가지만 봐. 첫 번째요. 항상 여러분 이렇게 나와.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지 않는다. 이렇게. 의사가 있는지를 모르겠다. 의사 표시가 일치하지 않는다. 그럼 뭐대로 해석한다? 표시대로. 표시는 누구의 입장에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표시행위의 객관적 의미를 합리적으로 해석한다. 이렇게. 만약에 당사자의 상대방의 진정한 의사를 안다? 의사를 안다? 그럼 무슨 주의? 의사주의. 뭐를 가지고 해석한다? 효과 의사대로 해석한다. 만약에 상대방의 의사를 모른다? 모른다 그러면 뭐? 표시주의. 뭐대로 해석한다? 표시행위의 객관적 의미를 해석한다. 이렇게. 됐죠? 지금 두 번째는요. 우리가요, 대리인이죠. 갑이 있고 여기 병이 있고 여기 대리인이 있어요. 그런데 이 갑하고 병하고 계약을 하는데요. 대리인을 통해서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갑하고 병이 뭐라고 했냐? 너하고 내가 계약의 당사자다. 비록 대리인을 통해서 계약하지만 당신과 내가 계약 당사자다. 이렇게 약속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요, 대리인을 통해서 계약을 한다 할지라도 계약 당사자는 본인과 상대방이다. 이런 말이죠. 그럼 세 번째요. 출연자, 자금 출연자요. 돈을 대는 사람은 갑이고 실명 확인을 받아서 실명 있죠? 실명 확인. 금융실명에 의해서 실명 확인을 누구 이름으로 확인했냐? 자기 와이프. 그러니까 갑이라는 사람이 돈을 예금을 하고 싶은데 자기 이름으로 예금한, 그러니까 자기 처 이름으로 예금을 했다 이 말이죠. 자기 처의 실명 확인을 거쳐서. 근데 금융 실명제에서 예금주는 누구예요? 돈을 내놓는 사람이에요? 자기 이름으로 예금된 사람이에요? 자기 이름으로 예금된 사람이에요? 금융 실명제니까 실명 확인을 거친 자가 예금주가 돼. 알겠죠? 그래서 누가 예금주다? 을이, 처가 예금주가 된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법률행위 해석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규범적 해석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여기 모든 화재의 경우, 그 다음에 모든 권리금을 인정한 모든 권리금, 모든, 그 다음에 총완결, 이렇게 총완결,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봐봐요. 우리가 이제 이 사람이요, 100만 원을 빌려준 거예요. 100만 원을 빌려줬는데 그 중에서 이 사람이요, 36만 원을 갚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라냐? 영수증을 총완결로 써달라 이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총완결로 써주고 싶은 생각 전혀 없는데 일단 36만 원에도 먼저 받고 나중에 64만 원 받으면 되잖아요. 이런 생각으로 총완결 써달라고 써줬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다시 64만 원 달라고 하니까 그 사람이 대문에다 크게 복사해서 붙여놔서 총완결이라고. 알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돈을 갚겠다는 거 안 갚겠다는 거예요? 갚지 않겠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재판에서 문제가 됐단 말이죠. 우리는 이 사람은요, 총완결 다 이 돈 나머지 빚을 탕감할 생각이 이 사람이 있었어 없었어? 없고 나중에 받으려고 그랬죠? 그런데 의사표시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다른데 우리가 의사표시 다르면 원칙적으로 누구의 입장에서 해석한다? 상대방 입장에서. 상대방 입장에서 36만 원 갚을 때 총완결로 써주면 36만 원 갚는다 했잖아요. 써주니까 돈을 갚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표시대로 그냥 효력이 있는 거예요. 총완결로 봐버린 거예요. 나머지 빚은 한 것이다? 탕감한 것이다 이 말이죠. 여기 모든 권리금을 인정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제 갑이라는 사람의 집에요. 갑이라는 사람의 집에 을이 있었는데 을이 이제 병이요. 병이 이제 들어온단 말이죠. 들어오면서 을한테 권리금을 주고 들어왔어. 그런데 자기가 나갈 때요, 갑이라는 사람이 권리금을 못 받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병이 갑한테 얘기한 거예요. 내가 나갈 때 권리금 받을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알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 갑이 모든 권리금을 인정한다 이렇게 뭐죠? 특약상에다 써놨어. 문제는 내가 나갈 때 아무도 안 들어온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권리금을 못 받잖아요. 그래서 계약서를 딱 봤더니 갑이요 모든 권리금을 인정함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갑한테 권리금을 달라 했단 말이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은 갑은 을이 병이 다른 사람한테 권리금 받는 것을 방해하지 않겠다는 것이지 권리금을 내가 반환하겠다는 뜻이 아니다 이 말이죠. 모든 경우의 화재, 모든 경우에 화재의 경우 내가 책임이다. 모든, 이때 모든이 뭔가? 이 사람이요 임대차를 하려는데 건물주가 화재 가능성이 있으니까 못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그러면 내가 모든 화재에 책임을 지겠다 사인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천정에서 누전돼가지고 화재가 발생했다 이 말이죠. 그럼 이 경우 누가 책임을 져야 될 것인가? 이때 모든이라는 것은 무엇을 모든이라고 하는 것인가? 판례가 말했다. 불가항력, 불가항력의 경우 불가항력적으로 발생한 것도 책임을 진다는 뜻이다 이 말이죠. 간단히 얘기하면 천정 안에서 누전으로 인한 화재에 대해서도 임차인이 책임을 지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뭐라 한다? 모든 경우의 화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이것을 무슨 누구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다? 상대방 입장에서 해석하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서. 그걸 무슨 해석이란다? 규범적 해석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여기까지를 해석이다 이렇게. 그럼요 잠깐 쉬었다가 들어보냐 11페이지 비진의 표시를 한번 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알겠죠?